안녕하세요. 새로운 신대륙을 찾아서 코리 아메리카 코아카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조금 모든 것이 연결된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한번 도대체 어떤 것이 연결이 되길래 코아카가 저렇게 썸네일을 저렇게까지 자극적으로 만드는 걸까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브라이언 디 에반스라는 분이 지금 할리우드하고 그 엔터테인먼트 산업이 어떤 다음 메타가 진행이 될 것이다 이렇게 좀 바라보시더라고요. 웹3의 다음 단계에 차례가 될 수 있습니다. 블록체인 기술이 가져올 수 있는 가능성은 무궁무진하며 상업적으로 모든 중요한 산업과 인간 삶의 측면에 영향을 미칩니다. 자, 엔터테인먼트 산업이라고 하면은 제가 이 기사를 읽으면서 간단하게 생각을 한번 해봤는데, 이 블록체인 업계에서는 커뮤니티의 힘이 워낙 중요한 부분을 뭐 코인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당연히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만, 왜 이 분야가 이렇게 쉽게 성장을 할 수 있을까? 뭐 쉬운지 어려운지 그건 잘 모르겠지만 상대적으로 다른 부분보다는 커뮤니티가 잘 조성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연예인 한 명이 있으면 연예인에 대한 팬들이 조성이 돼 있죠. 그들은 자연스럽게 이미 이 전통적인 현실 세계에서 팬층이 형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팬클럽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을 대상으로 한 어떤 커뮤니티를 만들면 이 웹3 상의 어떤 블록체인 커뮤니티는 성공을 할 수밖에 없는, 이 커뮤니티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블록체인에서 여실히 과거에서 정말 많이 보여줬는데, 이게 많이 사용하고 그거에 대한 가치를 매기면 매길수록 이제 그 생태계가 커져서 어떤 그 코인, 그 토큰의 가격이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런 논리로 봤었을 때는 엔터테인먼트 산업, 할리우드 쪽, 뭐 이런 게임, 음악, 영화 이런 쪽이 굉장히 유망하다, 뭐 이런 내용 같아요. 여기 보시면 오늘도 이렇게 카메라가 있고 막 여러 사람들이 사진을 찍고 코인 텔레그래프가 아주 멋진 그림을 오늘도 그렸네요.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웹3는 웹2에서 논리적으로 발전했지만 5년 전에는 거의 사용되지 않는 용어였습니다. 그러나 이 용어의 갑작스러운 인기는 그것이 나타내는 것에 상당한 잠재력을 강조합니다. 웹3 및 블록체인 기술이 가져올 수 있는 가능성은 무궁무진하며 상업적으로 중요한 모든 산업과 인간 삶의 측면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렇죠. 아직 초기 단계에 있는 웹3는 이미 금융 부문의 기본 구조에 대한 가치 있는 대안임이 입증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DeFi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나 할리우드와 엔터테인먼트 산업을 포함한 다른 산업에도 진정한 잠재력이 있습니다. 자, 서두에 이걸 던지고 이제 쭉 설명을 할 것 같아요. 내려가면서. 근데 기본적으로 여기서 얘기를 먼저 하죠.
일단은 첫 번째로 금융에 대한 그런 금융 부분에 대한 블록체인상의 어떤 대안이 나왔다는 거예요. 이것은 DeFi를 얘기하는 거죠. 과연 엔터테인먼트와 이쪽 산업 분야에 어떤 부분에서 효율적으로 발휘를 할 수 있는가, 힘을 블록체인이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가, 그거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한 그 얘기하기 앞서서 지금 웹3라는 용어 자체가 갑자기 나왔다고 합니다. 자, 역사는 반복된다고 했죠. 인터넷 혁명이 나왔을 때 인터넷이란 게 어땠나요? 정말 갑자기 나와서 인터넷 닷컴 버블이 이뤄졌죠. 그거랑 똑같다고 봅니다. 웹3라는 게 개념 자체가 이 지구상에 처음 조금씩 조금씩 등장한 게 아니라 갑자기 뭔가 등장하더니 막 붐이 이르고 21년도에 엄청난 상승이 있었고, 관련된 뭐 주식 같은 경우엔 뭐 회사 이런 데도 엄청난 상승이 있었습니다. 그런 걸로 봤었을 때 한번 어떤 분야가 중요한지 그리고 어떻게 발전이 이루어졌는지 한번 살펴보죠. 자, 엔터테인먼트 산업이 다음이 될 수 있는 이유. 암호화폐 및 디지털 자산에 대한 관심은 올해 초부터 감소했지만 웹3의 빌더는 실제로 작업 중입니다. 글로벌 거시 경제 상황은 암호화 및 NFT 공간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러나 가치가 떨어지더라도 웹3의 잠재력은 부인할 수 없습니다. 이 기술에는 엔터테인먼트 부분을 괴롭히는 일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사용 사례가 있다고 합니다. 그것은 바로 제가 이 분야도 약간 공부를 해봤는데 이제 이런 거죠. 음악이라는 어떤 작곡가가 그것을 레이블을 통해서 혹은 어떤 중개 회사들을 통해서 이제 배포를 합니다. 그러면 그런 레이블이 가져가는 어떤 수익이 분명히 있어요. 그리고 작곡가나 뭐 어떤 가수가 갖고 가는 수익이 있겠죠. 근데 중간 마진을 그런 유통사에서 정말 많이 뛰어간다는 거예요. 저도 이 사실을 몰랐는데 이쪽 분야를 공부하다 보니까 알게 된 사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분야를 혹시 그런 분야에서도 탈중앙화를 시키면 개개인들에게 이런 판권을 아주 잘게 쪼개서 그런 판권들을 소유하게끔 만들고 거기서 나오는 어떤 음악 하나하나에 대한 수익을 개개인들, 판권을 가지고 있는 개개인들이 이걸 나눠 갖는다면 과연 이거야말로 진정한 탈중앙화가 아닐까 하는 어떤 혁신적인 그런 논의가 처음에 있었죠. 유명인이 문화적 상징이 된 세상에서 팝스타 등의 NFT와 같은 웹3 기능의 채택은 주류 채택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또한 특히 산업에 적용된 몇 가지 혁신으로 이어집니다. 웹3는 역동적인 산업을 개선할 수 있는 또 다른 기회를 제공합니다. 그렇죠. 이쪽 분야에 어떤 그 블록체인 프로젝트가 도입이 되면 엄청난 혁신으로 이어진다는 겁니다.
이제는 어떤 이렇게 팬을 위한 더 나은 인센티브 구조, 크리에이터를 지원하는 것은 되게 그들의 예술 때문입니다. 웹3는 팬이 창작 과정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참여도 할 수 있는 거죠. 일방적인 어떤 창작자가 창작품을 만들어서 대중에게 뿌리고 그 중간에 유통 과정에서 레이블이 뭔가 수익을 챙기고 그런 게 아닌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아티스트를 지원함으로써 재정적으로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아티스트들은 레이블을 통해서 어떤 본인의 가치를 나눠 갖는 게 아니라 창작자들과 그리고 팬들로 직접적으로 어떤 펀딩을 이뤄서 그들에게 지원을 하기도 하고 그들에 대한 수익을 이제 토큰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혹은 NFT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그것을 분배를 받기도 하고 여러 가지 정말 경제적인 활동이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사용한 팬들은 좋아하는 크리에이터와 더 잘 소통하고 그들에게 더 쉽게 접근할 수 있으며 이익을 위해 NFT를 뒤집을 수도 있습니다. 이걸 뒤집는다는 어떤 말인지 모르겠는데 여러 가지 어떤 뒤집는다, 약간 판매를 하거나 뭐 아니면은 새로운 어떤 NFT를 만들어낼 수 있다, 이런 뜻인 것 같기도 해요. 자, 여기 나오죠. 웹3의 핵심은 전통적인 구조와 gatekeeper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그것의 탈중앙화 특성은 창작자들에게 정규 출판사와 유통 채널을 사용하지 않고 작품을 판매할 수 있는 여러 기회를 제공합니다. 자, 나왔죠. 핵심입니다. 별표. 정규 출판사와 유통 채널을 사용하지 않고 작품을 판매할 수 있는 여러 기회를 제공합니다. 우리는 여러 유명인들이 그들의 명성과 강력한 팬 기반을 활용하여 디지털 자산을 판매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수많은 독립 크리에이터들은 전통적인 배포 채널에 접근할 수 없으며, 그렇죠. 웹3 채널을 사용하여 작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배포 채널이라고 하면 어떤 그런 정규 출판사, 유통 채널 이런 거를 얘기하는 거죠. 우리가 흔히 비유를 한번 제가 들어보겠습니다. 자, 유튜브 상에서 어떤 대중에게 내 얼굴을 알리고 싶은데 과거에는 TV에 출연하는 것밖에 없었죠. 혹은 라디오 뭐 이런 쪽밖에 없었습니다. 대중에게 내 얼굴, 나가 유명인사가 되고 싶으면 TV라는 그 창구밖에 없었어요. TV는 대형 그 어떤 SBS, MBC 뭐 이런 곳이 출연권을 독점을 하고 있던 상황이었죠. 그러나 이제는 유튜브라는 플랫폼, 틱톡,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뭐 여러 가지 SNS가 나오면서 어떻게 보면 제2의 대중에게 나의 뭔가를 내 얼굴을 알릴 수 있는 소통 창구가 하나가 더 마련이 된 거예요. 그게 웹2죠. 그러나 이제 웹3가 열리면서 어떤 이제는 경제적인 부분까지 토큰을 발행을 함으로써 웹2를 통해서 내 얼굴을 알리고 웹3를 통해서 어떤 경제적인 토큰 마련을 해서 내가 좀 지원을 받을 수도 있고, 그러면 또 어떤 그 팬들은 나에게 어떤 유명인사의 어떤 NFT 토큰을 가지고 있으면서 그들의 수익을 이제 팬들하고 공유할 수 있는 이런 부분까지도 생각을 하는 거죠. 기존에는 이제 정규 출판사, 레이블에서 그런 거를 독점을 했다면 이제는 그걸 탈중앙화 시킨 겁니다. 한마디로. 소유권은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까다로운 문제이며 우리는 그것이 여러 번 발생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자, 음악 저작권, 뭐 영화, 그런 저작권, 뭐 어떤 미술품, 여러 가지 문제가 항상 소송에 휘말립니다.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겠죠. 어떤 수익 배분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표절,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정말 많은 문제가 기존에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이제 웹3 크리에이터가 소유권을 가지고 소비자는 이를 구매를 해서 토큰이든 NFT든 그렇게 구매를 해서 결국에는 이것을 탈중앙화 시키겠다, 이런 겁니다. 그리고 이 대체 불가능 토큰은 어떤 소유권하고 독창성이 증명이 되죠. 왜냐하면 이제 장부에 어떤 하나밖에 없는 정말 뭐 그거에 대한 짝퉁은 이 어떤 그 계약에 의해서 그 완전 짝퉁인 게 티가 나니까 그 블록체인 상에서는요. 그런 부분에서 이제 경쟁력을 갖출 수 있다, 이런 겁니다. 자, 결론입니다. 위의 내용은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이미 적용되고 있는 웹3의 사용 사례 중 일부입니다. 이 산업의 초기 응용 프로그램 중 일부는 여전히 다소 원시적입니다. 그러나 블록체인이 2015년 이후 많은 산업에 혜택을 준 것처럼 웹3가 앞으로 엔터테인먼트 및 영화 산업에 혜택을 준비가 되어 있으며 이미 다가올 일에 대한 분명한 징후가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이 어떤 한 분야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은 전통적인 영화, 음악, 게임, 뭐 여러 가지 엔터테인먼트 분야가 있겠죠. 연예계, 뭐 방송, 이런 분야와 이제 블록체인을 연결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에 있어서 이런 논의 자체가 나온 이유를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이게 탈중앙화의 어떤 포커스를 맞췄을 때 기본 유통사, 레이블, 그리고 기획사 이런 분야들이 집권적으로 어떤 수익을 독점적으로 가지고 있는 것 때문에 결국에 이런 탈중앙화적인 논의가 나온 것이거든요. 결국에는 이런 블록체인이 이런 산업군들을 모조리 다 연결을 시킬 것이다. 이게 어떤 제 견해입니다. 이것은 결국에는 거스를 수 없는 시대적 흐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일부분이죠. 일부분. 결국에는 모든 게 다 연결이 될 겁니다. 금융 부분에 대한 혁신도 결국에는 이 분야하고도 연결이 분명히 되리라고 생각을 하고 그게 다가올 미래의 어떤 청사진이다. 그렇게 설명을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어떤 제 인사이트가 많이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습니다. 이런 분석, 하나하나 분석을 바탕으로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됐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오늘도 부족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코아카였습니다.